오늘 제가 또 이사한 첫 집인 만큼 여러 가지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 제가 우선 이 에프브이가 조금 있어요, 여러분. 에프브이가 좀 있는데 여러분들이랑 이거를 에프브이를 좀 써볼까 했는데 지금 이 연쇄가 나왔다며요. 내가 이거를 방송을 하려고 까질 못했어. 이거 진짜 얼마나 참기 힘든지 알아? 손이 부들부들 떨려. 전화 가고 싶다 막 이러고 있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오지게 참았기 때문에 오늘 이거 한번 까볼 예정입니다. 자, 우선은 천오백 fv 여기까지 해서 삼천오백 fv 샀고, 한 번 다 사볼까 여러분? 칠천오백 fv, 만 오천오백 fv 이러면 삼만 오천오백 fv 아니야 여러분? 삼만 오천오백 에프브이를 팩을 까가지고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되는데, 삼만 오천오백을 샀습니다 여러분. 삼만 오천오백. 삼만 오천오백 정도 샀으면 한 육만 정도 나오면은 음, 너무 개꿀 아닌가. 삼만 오천오백 에프브이가 한 오만 이상으로 변경되는 모습을, 더 커지는 모습을 보여드릴게. 내가 뭘 하나 안 받았나? 삼만 오천오백 아니었어? 아, 왜 줄어들어? 아니 여러분, 연쇄팩이 이게 줄어... 에? 아, 내가, 아, 내가 잘못 계산했나? 잠시만요. 아, 삼만 오백이구나. 삼만 오백이네. 삼만 오천오백이 아니고 삼만 오백. 잠시만, 삼만 오백을 썼는데 삼만 천육백이 나, 천백 에프브이가 펌핑 됐다고? 진짜 거짓말 아니지? 아, 이거 진짜 아니다. 아, 이거 진짜 아니다. 손해 아닌 거에 감사해야죠 넥슨인데, 이거는 원래 손해가 없어요. 이거는 손해를 볼 수가 없는 구조인데 좀 많이 서운하네? 나 이거 좀 어이가 없네 이거. 이번에 스찬 나오는데 스찬을 좀 대비를 해놔야 되나? 여러분 스찬을 좀 더 모아놔야 되겠죠? 이거 이 정도는 택도 없겠지? 칠십일 개인데 여러분, 이게 사실 얼토츠면은 네 개에 하나 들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두 바퀴도 못 돌리는 거 아니야? 백이십삼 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백삼십이 개가 있어야지 세 바퀴 스페셜 찬스를 할 수 있는 거잖아. 이걸 좀 사놓을까요 여러분? 이거 다섯 개 사면은 오, 삼십오, 만 팔천 fv. 그러면 이십 개, 이십 개를 사놔야 되나? 우선 이건 사놓자. 네 개짜리는 사고 이거 끝나고요. 네. 아, 우선 아 이거를 투자를 해놓을까? 아, 근데 이거를 굳이? 어제 독일 보니까 개잘하긴 하더라 여러분. 무시알라 엠오엠 받았던데? 독일 일 등으로 올라가면 이거 백이십오 오진 되는 거잖아. 야, 백이십오 오진에 녹보 개인기 오성 양발이면 괜찮은데? 에이, 키미도 좋게 나왔구나. 어, 독일이 은근 나쁘지 않구나. 하여튼 여러분, 근데 솔직히 저거 사는 거는 그냥 투자잖아. 그냥 놔두면 이득 보겠지. 어, 어, 야, 이거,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폭망이야? 아니 근데 이거 사 퍼센트면 진짜 높은 거 아니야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챔베 안 뜨면 큰일 나는 팩이에요 이거. 열 개에 사 퍼센트? 아, 이걸 태워? 당연히 태워야지. 나는 유튜버니까. 자, 가보자 가보자. 과연 첫 번째 팩에서는 야호, nice, yes, 브라이스 멘데스 등장. 여기서 반짝이면 무조건 뜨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치? 사 퍼센트. 반짝이도 안 뜬다고? 오! 베르너? 육억 칠천짜리 베르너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 칼라브리아. 잠시만요 여러분. 야, 이거는 이렇게 까면 안 되겠다. 이게 눈망팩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딴 식으로 까면 <laughs> 끝나지도 않고 개싹 노잼으로 그냥 끝나버릴 것 같거든요 여러분 이거. 자, 그냥 가보겠습니다. 무조건 하나 뜰 거 봐.
만 원 내. Let's go and make a fresh start.
뭐야? 잠시만. 이거 아이폰 충전기인데 이게 어, 어디 혹시 여기 안에 박혀있는 거 아니겠죠, 여러분? 아니, 어디 갔어? 죄송하지만 제가 그 지금 쿠팡으로 아이폰 이거 좀 시킬게요, 여러분. 잠시만 죄송해요. 지금 급해서 <laughs> 충전기 케이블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새벽 배송 받아야 돼서 <laughs> 시켰어요, 여러분. 케이블 있는데 드려요, 남들 드려요. 야, 수환아 너 좀 와라. 아, 근데 이거 들어가 있는 거 아니겠지? 빠진 거 맞겠지? 이걸 확인을 할 수가 없네, 이거. 하, 하여튼 여러분, 자, 우선 또 가볼 건데 이 개똥팩 까다가 지금 망했고요. 여러분은 이거 까지 마세요. 이거 개쓰레기만 나오네. 만 fv 날렸고 요즘 이 팩도 많이 까던데 여러분. 이것도 막 팔진도 가끔 나오고 하더만 이게 백이십사, 백이십이 오진이 확률이 높고 뭐 이거 이거 한번 까볼까요, 여러분? 여기서 대박 노리면 되지. 자, 우선 이거 가볼게요. 챔스 패키지 효율 안 좋나요? 네, 챔스 베스트 안 뜨면은 개쌉 쓰레기입니다. 네. 자, 이건 두 개 해가지고 지리는 거 한 팔진 한번 뽑아보자. 음. 자, 어떤 선수 팔진? 아, 에프씨요? 대한민국? 어? 서, 서, 이거 누구야 이거? 아, 어? 괜찮은데? 이천 에프브이로 사십사억이랑 칠십일억이면은 삼십오 배 이십이 배 아니야? 잘 뜬 거 같은데? 좀만 더 까볼까? 여러분 좀만 더 까볼게요. 한 번 더 깠을 때 과연 어떻게 나오... 아, 아 에바야. 한 번 더 까볼게요. 자, 한 번만 더 이렇게 나오면 바로 그냥 기라시가 육진 나오지 차라리 이렇게. 아, 와, 뭐야? 야, 키미 육진? 여러분? 개잘 떴는데? 개, 뭐야 이거 백이십억짜리 나왔는데? 어, 이거 근데 되게 좋다 여러분. 한 번 더 해볼게요 여러분. 자, 한 번 더 해보, 더 해보자. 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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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챔스? 아, 오시멘? 챔스 오시멘이 백이십일 육진! 오! 이것도 비싸겠는데? 야, 백억? 백억짜리 오시멘 또 나왔는데? 아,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리고 선수가 엄청 따, 엄청 잘 떠. 저는 지금 선수 두 개씩 뜨는데 막. 어! 아이콘이다! 제발! 대한민국, 아, 대한민국이면. 오! 야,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아, 이거 안 팔리잖아, 근데 이거. 아, 이거 귀속이잖아. 와, <laughs> 씨. 오백오십억? 이거 안 팔리잖아, 여러분. 와, 뭐야, 이거. 은근 잘 떴는데, 여러분? 어? 야, 이거 안 팔리려나? 가격이 뭔가 팔릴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안 팔려요, 이거? 일바 막 걸어도 안 팔리겠지? 키미는 팔리네. 와, 게이드, 키미. 천구백으로 씨엠이요? 다른 거 다 팔겠습니다. 손흥민은 여러분 안 팔릴 것 같으니까 칠진 도전해봅시다, 여러분. 어때요? 이득 많이 봤는데? 되게 이득 봤다. 아, 근데 그렇다고 칠진 팔리지도 않는데, 그쵸? 뭐 내릴 겸 여러분 어차피 이거 안 팔리니까 그냥 갑시다, 여러분. 굳이 이거를 뭐 빡세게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지도 않고 여러분 붙으면 팔진 가는 거지 뭐. 어, 어차피 뭐 제 계정에서 또 버리려고 그럴 때도 항상 잘 붙었어가지고 이것도 붙을 수도 있어. 어림도 없었고요. 이렇게 내려 팔아야겠다. 내려 팔게요, 여러분.
쌉니다. 바로 삼천칠백 팔았다고? 와, 게이드. 그러면은 우선은 저건 놔두고 fv 스케줄이 하나 들어온 게 있었는데, 자, 이분은 만 이천사백 에프브이를 갖고 오셨는데 강동원 닮은 우리 원상이 형. 아, 근데 이건 조금 위험할 수가 있어. 이게 원상이 형 화이팅. 어, 이렇게 하면 이제 응원의 힘을 받아가지고 이제 더 잘할 수 있으니까. 제가 아까 까보니까 이천짜리가 제일 나은 것 같던데 여러분? 진화팩으로 세 번 한번 가볼게요. 총 여섯 개고. 자, 여기서 선, 어? 반환? 어? 뭐야? 아, 선수가 두 개 떴는데 이거 너무 맛없는 선수 떴는데? 자, 괜찮습니다. 여기서 아까 제, 제 것처럼 육진 한 번만 뜨면 되고. 아씨, 제발 육진, 제발. 오십억 나쁘지 않아요. 백이십일 오진 오십억 나쁘지 않아. 아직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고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좋은 게 하나 뜨면 되는데 제발, 제발, 제발 먹자. 누구야? 스트라이커? 어, 야, 이거 육진 나오면은 나이스! 무조건 백억 넘지 않나 여러분 이거는? 우와! Nice, nice, nice. 이거 거의 구십 배입니다 여러분. 야, 백이십삼 육진 떴어. 야, 백이십삼 육진이 나오네? 빨간불 걸려있는 거 아니야? 안 걸려있네요? 야, 그래도 이거는 야, 잘 떴다. 초반에 조금 애매했는데 딱 대박 나는 거야. 컴퍼니 가격 왜 이래 이거? 야, 왜 이렇게 비싸? 와, 근데 씨, 대박인데? 어, 멤버십 감사, 감사해요. 근데 이거 이름을 잘못 읽으면 좀 이상해서 박근혜님 감사합니다. 네, 깜짝 놀랐네. 우선은 어우, 로비킹 축하드려요. 자, 하고 넘어가고요. 로비킹.